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알 수 있는 그 날을 주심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하나님 되어지실 수 있도록 왕의 자리에 앉으시고 우리는 백성으로 엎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영을 우리의 혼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당신을 인정하길 원합니다. 당신이 하신 모든 일 속에서 아멘하고 경배와 찬양을 드리며 안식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사람이 형상과 모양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이 틀을 만드시고 그 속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만드시는데 그 조건이 흙이에요. 왜 하필 흙이었을까? 아무것도 없는 티끌 먼지, 이 존재로 하나님이 형상이라고 하면서 탁 내놓은 것이 우리 사람이었습니다. 흙이는 먼지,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티끌이다. 잡으면 잡히지 않고 뭔가 있는 것 같지만 금방 사라져버리고 바람에 날려버리고 비 오면 땅에 스며들어버리고 형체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소리 같은, 그냥 하나님의 모양, 하나님의 소리만 있는 그런 존재로 원래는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시간과 공간 안에 가둬놓고 완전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서 먼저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모양을 만들자 하시면서 이 시간과 공간 안에 우리를 거기에서 창조하시고 거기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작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의 모양대로 만든 다음에 다스리자, 이것이 결론인데 왜 하필 흙 속 안에 시간 속에 가둬놓고 공간 속에 가둬놓고 그것도 아무 의미가 없는 흙 같은 존재, 조물주가 이렇게 만들면 이런 모양이 되고 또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면 납작하게 되어지는 그런 의미 없는, 나의 존재 자체가 없는 그런 흙으로 만드셨을까?
이건 하나님의 심오한 뜻과 계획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이 속에서 결론을 딱 정해놓고 이 속 안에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그리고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나의 존재에 대해서 아, 진짜 난 먼지구나, 존재성이 없구나, 이것을 점점 심오하게 깨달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아닐까요? 이 광야 속에 가다 놓고 신앙생활을 하게 하면서 승승장구 쭉쭉 나가게 뻗어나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아니라, 자 봐, 너 해볼 테면 해봐 던져놓고 그 속 안에서 우리는 이 삶 속에서 가시덤불과 엉겅퀴 같은 이 인생 속에서 아, 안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해도 해도 안 되는 거구나, 이제는 됐다 하면 또 무너지고, 또 이제는 내가 어느 정도 성숙했겠지 하면 또 내 안에 가시가 훅 튀어나와서 야, 진짜 나는 살아있는 것 자체가 죄구나, 이것을 깨닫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가둬놓고 우리를 그 속 안에서 인격적으로, 자, 너는 나의 피조물이야, 나를 경배해야 돼 하면서 몽둥이를 들려가지고, 자, 아침에 일어나면 나한테 인사해, 그리고 하루에 뭐 중요한 일이 있으면 나한테 보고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게 하면서 진짜로 전심으로 아, 맞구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내가 내 모습으로 정말 귀신의 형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나구나, 이것을 깨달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앞에 나가서 이제는 딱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 오늘도 나를 지켜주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나의 혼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나의 혼을 지켜주지 않으면 나 미친년처럼 돌아다니는 거 아시죠? 당신이 것이니까 당신 책임져 주세요 하면서 오늘 하루를 맡기는 거. 이렇게 점점 점점 커지죠. 이 순간순간마다 맡겨지는 것이 점점 영역이 넓어집니다. 이게 혼의 영역이 하나님 앞에 잡힘, 먹힌 바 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그 시간들인 줄 믿습니다. 저는 한 주 동안에 몇 달 전부터 이제 결혼 날짜는 작년부터 잡혔는데 계속 기도하는 게 아무리 봐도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런 결혼식일 것 같아서 이제 몇 달 전부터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아예 처음부터 우리 목사님 모시고 예배 드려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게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거부반응 생길까 봐 그렇게 적극적으로 못하고 했는데, 제가 말씀을 놓고 기도한 게 창세기 6장이에요. 6장 1절 2절 말씀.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너무너무 사랑해서, 진짜 사랑해서 결혼까지 온 힘을 다해서 이제 결혼 승낙받고 날짜 잡고 이 과정이 저희 아들은 힘들었어요. 힘들었는데 저는 그 중에 이 하나님 없이 자기들이 좋아하는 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결혼하고 이 모든 결혼 예식도 그렇게 마치려고 하는 것이 너무 마음이 아팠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 있는 결혼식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과 관계 있게 해주세요. 자기들이 좋아하는 대로 결혼하고 사랑하고 의지를 가지고 온 몸을 불사르면서 이제 결혼하고 또 평생을 둘이 사랑하면서 살겠다는 그 결심이 과연 몇 달이나 갈까? 며칠이나 갈까? 저는 의문이었어요. 하나님이 이 관계 속에 개입해 주시지 않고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과연 이것이 오래 갈 수 있을까? 유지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저희가 의문이었거든요. 그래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실제로는 저는 안 믿었어요. 아, 과연 될까? 이 아들 고집 때문에 내 말이 먹힐까? 어느 한순간에 툭 해서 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문이 있었지만 한 달 전부터는 그냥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안 될 가능성이 많지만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내가 기도하면 될 수 있고 안 될 수 있고 이거는 내 판단이고 하나님은 무한한 능력이고 못할 것이 없기 때문에 나는 기도하면 여기서 끝난다. 응답 주시고 안 주신 거는 하나님의 소관이고 또 내가 기도 안 한다는 건 하나님을 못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나의 수준으로 끌어안아서 이게 불신앙하고 죄이기 때문에 사단의 일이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하지 말자. 기도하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관계 있는 결혼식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 상대편 우리 며느리의 친정 어머니 아버지 만나는 그날이 제가 저기 사다리에서 떨어져서 허리 꺾어지는 날이었거든요. 그때 응급실에 갔는데 이제 골절이 됐다고, 허리 골절됐다고 입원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진통제를 이만큼 갖고 와서 2시간마다 이렇게 입에 틀어박고 또 휠체어에 앉고 처음 사돈 10명을 했습니다. 우리 그쪽 사도님 부부랑 저희 부부랑 그렇게 해서 만나는데 참 이 결혼이란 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4대 가문이 만나는 것이고 영적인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고 이건 정말 보이지 않는 그런 영적인 싸움이 있어야 되는 거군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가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결혼하는 그 가문도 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보통 떨겠구나. 이 사단이 떨겠구나. 그 가문이 떨겠구나 하는 저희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도해야겠다 했고 또 계속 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데 그것을 겪어내고 이겨내는 것이 우리의 그런 행위의 요법이 아닐까. 믿음이 있지만 그것을 살아내는 것이 우리의 본분인 줄 믿습니다. 살아내야 됩니다. 그 방법이 질그릇입니다. 깨어져야만이, 십자가로 깨어져야만이 그것을 살아낼 수 있는 그 단계까지 오를 줄 믿습니다. 그래야 우겨싸임을 당하지도 않고 거꾸로 당해도 하나도 기분 나쁘거나 상하지 않고 이런 일들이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깨어지는 삶, 깨어지는 삶, 질그릇. 질그릇은 내 의지이고 내 생각이고 내 정체성입니다. 성도의 정체성이 깨어져야 되는 거구나. 오직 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보배가 드러날 수 있도록 깨어져야 되는 것이 성도의 정체성이구나. 그리고 갈라디아 2장 20절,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2000년 전에 창세전에 그때 내가 죽었구나. 근데 시간과 공간을 두고 우리를 흙으로 지어주시고 이 공간 안에서 살아내게 하면서 이것을 진짜 내 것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은혜의 복음. 내 것이 된다는 것은 이것을 내가 살아가면서 살아내면서 아, 맞구나. 예수님이 그리스도 맞구나. 내가 깨어져야 되고 나는 죽어야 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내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것이 안식으로 있을 때, 왕이 왕의 자리로 있을 때, 백성은 백성 자리에 진짜로 온 몸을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당신이 나의 왕 맞습니다 하면서 엎드리는 것이 안식이구나. 성도의 안식이구나. 저는 이 한 주간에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흙으로 만들어져서 우리의 정체성은 흙이고 조물주가 만들어지는 대로 만들어지고 그렇게 해서 성도로, 교사로, 또 전도자로, 선교사로 이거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모양으로 만드시고 틀을 만드시고 우리가 그 속 안에서 하나씩 하나씩 살아내면서 맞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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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성을 지르는 게 우리 성도의 정체성이구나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오늘 재정부 헌신을 통해서, 헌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일들이 있어지길 원합니다. 오늘도 맞구나. 하나님의 나의 왕 맞구나. 나는 깨어져야 될 존재구나 하는 것이 깨달아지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하나님 되어지시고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어져서 당신의 하나님 말고 우리 목사님의 하나님 말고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되어지는 그 재정부 헌신 예배가 되어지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도 당신을 나의 왕으로 하나님 인정해 주시는, 엎드려지는 그런 하나님 예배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모든 일 속과 모든 생각 속에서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인정할 수 있도록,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주시옵소서. 오늘도 마음껏 경배드려지게 하시고 모든 예배와 또한 찬양과 또한 우리 성도 안의 교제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어지는 그 축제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희년과 같은 나팔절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참 자유를 누리게 하시고 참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오늘도 한 주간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